아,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또 재밌게 보셨다니 너무 고맙습니다. 어, 혹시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어, 그 저는 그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이게 에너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현장에서 정말 치열하게 연기했고 모든 스태프분들, 감독님 그리고 모든 배우분들이 치열하게 연기했고 그 결과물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이 됐기를, 그리고 그거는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가, 좋은 그런 네, 에너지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월 이십육일.
네, 여기 부산까지 정말 먼 걸음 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작품을 준비한 그 모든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버스를 탑승해서 저희가 마지막 종착지까지 같이 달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함께 탑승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우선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많이 긴장했는데 그렇게 그래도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이렇게 탁류를 많이 사랑해 주실수록 어, 저희 제가 존경하고 저희 배우들이 이 드라마를 잘 만들 수 있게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게 만든 분은 추창민 감독님이십니다. 어, 감독님의 이름을 한번 검색하셔서 사랑을 놓치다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그 영화를 꼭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리고 계속 감독님 영화를 사랑해 주시고 작품을 사랑해 주시면 아, 정말 또 탁류만큼이나 더 이전 이상 진보된 어떤 시리즈나 영화를 보실 수 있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사랑을 놓치다라는 영화를 부탁드리는데 꼭 한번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뭐 여기서 일, 이 부를 다 보셨고 굉장히 재밌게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뒤로 이제 얘기가 정말 이거는 정말 이제 서막이라서 뒤로 갈수록 이제 어마어마한 얘기들이 나오는데요. 궁금하시죠? 네, 구월 이십육일 날 꼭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영화 제목이 뭐라고요? 꼭 보세요.
네.